까칠한 김위원과 알아보는 IATF 일육구사구, 오늘은 통계로 알아보는 IATF 일육구사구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출발할까요? 자, 전세계 IATF 일육구사구 인증을 받은 기업 수는 과연 몇 개사나 될까요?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 누적 기준으로 미국의 IAOB라는 곳에서 발표한 자료를 인용했습니다. 아태 지역의 자동차 부품 기업, 기업 중 오만 팔천칠백구십삼 개사가 IATF 일육구사구 인증을 획득해서 전세계 칠십이 점 팔이 퍼센트의 인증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태 지역이 글로벌 자동차 공급의 핵심 전진기지로서의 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반추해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통계 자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럽이 만 천육백팔십 개사로 십사 점 사칠 퍼센트의 비율을 보이고 있고, 세 번째가 북미의 육천삼백십일 개 기업이 인증을 획득해서 칠 점 팔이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중동, 남미, 아프리카의 순으로 IATF 일육구사구 인증 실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IATF 일육구사구 인증 탑 텐 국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가장 많은 인증 기업 수를 확보한 국가는 과연 어디일까요? 그리고 대한민국은 과연 몇 위의 인증 실적을 가지고 있을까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전세계 인증 기업을 가장 많이 확보한 국가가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무려 사만 팔백이십사 개사가 IATF 일육구사구 인증을 획득해서 오십 점 오육 퍼센트의 비율을 보이고 있어요. 이 위가 인도로 육천삼백사십일 개사로 칠 점 팔오 퍼센트의 비율을 보이고 있고, 삼 위가 바로 대한민국으로 오천이백삼십오 개사가 인증을 획득해서 전세계 인증 비율의 육 점 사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 위가 자동차 종주국이라고 일컬어지는 미국, 오 위가 독일, 육 위가 멕시코, 칠 위가 태국, 팔 위가 일본, 구 위가 이탈리아, 십 위가 대만입니다. 탑 텐 국가 중에 아태 지역의 국가가 중국, 인도, 대한민국, 일본, 대만 다섯 개의 아태 지역의 국가가 탑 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아태 지역의 이 다섯 개 국가가 핵심 자동차 공급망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IATF 일육구사구 부적합 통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올해 IATF 일육구사구 인증 심사 잘 받으셨습니까? 몇 건의 부적합을 받으셨습니까? 혹시 중부적합도 받으셨나요? 과연 전세계 IATF 일육구사구 인증 심사 시에 발견되는 부적합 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볼 통계 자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심사당 IATF 일육구사구 심사당 평균 몇 건의 부적합이 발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가장 많이 관찰되는, 발행되는 중부적합과 경부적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부적합이 발행되지 않는 그런 심사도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IATF 일육구사구 인증제도의 특징을, 특징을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먼저 아이에이티에프는 전세계 모든 인증기관들이 심사 정보를 이 글로벌 데이터베이스에 필수적으로 입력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증기관의 심사 이후에 인증기관에 지정된 데이터베이스 담당자가 해당되는 심사 정보를 등록하도록 되어 있고, 이 심사 정보의 데이터베이스의 등록의 적시성 그리고 완전성이 아이에이티에프가 인증기관을 모니터링하고 감독하는 핵심 성과 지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글로벌 데이터베이스의 인증 정보가 주어진 기간 안에 등록되기 때문에 아이에이티에프에서는 이 글로벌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인증 통계 자료를 어, 분석할 수 있는 음, 용이한 음, 데이터 수집 구조를 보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더 나아가서 이천이십 년부터 아이에이티에프에서 IATF CARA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전 세계 모든 인증기관에 소속된 심사원들이 이 CARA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심사 결과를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IATF 일육구사구 인증심사 시에 발견된 부적합에 대한 시정 조치를 등록하고 처리하기 위한 어플리케이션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IATF NC 카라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IATF NC 카라는 심사 중 발견된 부적합을 관리하기 위한 전용 플랫폼으로서 심사 이후 발행된 부적합의 등록 및 처리를 하기 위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카라라는 NC 카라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이에이티에프는 부적합과 관계된 통계 데이터를 용이하게 수집하고 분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이에이티에프는 정기적으로 부적합에 대한 검토와 분석을 해서 IATF 일육구사구 인증제도나 그리고 인증에 대한 신뢰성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IATF 일육구사구 인증심사 시에 이 NC CARA 등록하고 계시죠? 처음에 좀 어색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증기관과 심사원에게 필요한 도움을 요청하시면 친절히 인증기관과 심사원들이 안내해 주실 겁니다. 자, 다음은 IATF 일육구사구 인증심사 시에 가장 많이 중부적합으로 발행되는 조항은 과연 어떤 조항일까요? 자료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수행된 모든 인증심사 시에 발행된 부적합을 분석한 결과 Top ten Major 엔씨가 다음과 같이 소개됐습니다. 먼저 일 위가 부적합 관리 및 시정 조치입니다. 그리고 이 위가 문제 해결입니다. 이 부적합 관리와 시정 조치, 문제 해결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연계성을 가지고 있는 요구사항들이죠. 자동차 산업 고객들은 발견된 부적합에 대해서 근원적이고 영구적이며 시스템적인 시정 조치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IATF 일육구사구도 마찬가지인데요. 바로 부적합 관리 및 시정 조치 그리고 문제 해결 프로세스가 가장 많은 중부적합의 비율을 보이고 있다는 뜻은 그만큼 우리가 자동차 고객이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부적합을 처리하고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 아직은 확보되어 있지 않다라는 반증이, 반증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회사에 발견된 부적합에 대한 시정 조치, 그리고 고객 불만에 대한 적절한 문제 해결 잘 되고 있습니까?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재현되거나 반복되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문제 해결 그리고 시정조치에 대한 역량에 대한 진지하고 구체적인 고민과 행동이 이어질 때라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제조 공정 설계 출력이고, 네 번째가 생산 및 서비스 제공의 관리, 다섯 번째가 바로 관리계획서, 여섯 번째가 제조 프로세스 모니터링 및 측정, 일곱 번째가 측정 시스템 분석, 여덟 번째가 고객 만족 보충사항, 아홉 번째가 총체적 예방 보전, 열 번째가 비상계획입니다. 이 비상계획은 전 세계 팬데믹 상황에 자동차 공급사들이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체제를 운영하고 있는지 IATF 일육구사구 심사원들이 이런 팬데믹 환경에 자동차 공급망들이 적절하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관심 있게 볼 수밖에 없었겠죠. 아마 그 결과로 어, top 텐, top 텐 Major 엔씨에 등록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clears throat> 확인했던 것처럼 어, top 텐 Major 엔씨의 핵심적인 내용들이 시정조치와 바로 문제 해결이었어요. 아이러니하게 문제 해결 프로세스가 자동차 공급망의 문제로 파악된 모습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안타깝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 문제 해결 프로세스와 관계된 이슈는 비단 IATF 일육구사구 인증심사 시에만 이슈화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랜 기간 동안 이 자동차 공급망의 문제 해결과 관계된 우려사항들이 제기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엠은 지엠의 글로벌 공급망 요구사항 중에 비아이큐에스라는 것이 있죠. 이 비아이큐에스는 삼십 개 품질 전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지엠에서 다음과 같이 top 텐 비아이큐에스 실패 사례들을 분석한 자료를 발표했는데 그 중에서도 바로 문제 해결 프로세스에 대한 지엠의 우려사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엠의 비아이큐에스 이슈 중에 첫 번째 이슈가 바로 에프엠에이, 그리고 두 번째가 계층별 공정감사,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문제 해결 프로세스가 다섯 번째 이슈로 돌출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의 글로벌 자동차 고객들도 그들의 공급망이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 능력에 의문을 가지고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습니다. 또한 자동차 산업의 이해관계자들의 대상으로 해서 자동차 산업의 핵심 이슈들을 에이아이, 에이아이에이지와 델로이트에서 분석을 했는데요. Top ten 이슈 중에 첫 번째 이슈가 바로 문제 해결과 관계된 우려사항으로 조사됐습니다. 즉 IATF 일육구사구 그리고 자동차 오이엠 그리고 자동차 산업 이해관계자 모두들이 모두가 바로 문제 해결에 대한 우려와 그리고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Top ten Minor 엔씨입니다. 즉 경부적합이죠. 가장 많이 관찰되는 부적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관리계획서입니다. 아마 이 관리계획서 관계된 부적합 사항들은 IATF 일육구사구 인증 심사를 받았던 기업이라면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저 관리계획서 관계된 부적합을 발행받은 경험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관리계획서는 참 취약 요소이긴 합니다. 네, 두 번째는 총체적 예방보존. 아까 중부적합에서도 어, top 텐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경부적합에서도 두 번째로 총체적 예방보존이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어, 제조공정 설계 출력. 네 번째가 또 비상계획이에요. 다섯 번째가 생산 및 서비스 제공의 관리. 여섯 번째가 문제 해결. 일곱 번째가 특별 특성. 여덟 번째가 작업 세도 검증. 아홉 번째가 어, 표준화된 작업, 작업 지침서 및 시각적 표준. 그리고 열 번째가 측정 시스템 분석입니다. 중부적합과 경부적합을 비교해 보게 되면 공통된 요소에서 어, 부적합 사항이 많이 예, 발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티피엠, 그리고 비상계획, 제조 공정 설계 출력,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은 중부적합, 경부적합 모두 자주 발행되는 부적합 사항으로 음, 파악됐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 사, 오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삼은, 삼은 전세계 IATF 일육구사구 인증 심사 시에 부적합이 단 한 건도 발행되지 않는 심사는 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구십칠 퍼센트의 심사에서 부적합이 발행되고 있다는 것이지요. 자, 다음 사는 IATF 일육구사구 심사 횟수당 발행되는 평균 부적합 건수가 바로 네 건입니다. 여러분, 올해 IATF 일육구사구 인증심사 때 몇 건이 부적합 받으셨습니까? 그리고 발행된 부적합 안에는 중부적합이 있었습니까? 있었다면 어떠한 요건으로 중부적합을 받으셨습니까? 자, 다음은 오. 오는 중부적합이, 중부적합 비율이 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발행된 부적합 수 중에 중부적합이 차지하는 비율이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통계자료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중부적합, 경부적합 민감하시죠? 중요한 것은 경부적합이든 중부적합이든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목적은 바로 문제 해결입니다. 제삼자로부터 발견된 우리 회사의 시스템과 프로세스와 제품에 대한 취약 요소가 공식적으로 도출되고, 그리고 도출된 이슈 사항들이 적절히 문제 해결 프로세스에 따라서 근원적이고 영구적이며 시스템적인 조치가 이루어진다면 여러분 조직의 품질 경쟁력은 강화될 수밖에 없겠죠. IATF 일육구사구 인증심사 불편하고 힘들고 하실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치와 방향성을 가지고 저 까칠한 김위원과 함께 해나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